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지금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 지금 이걸 받아서 이렇게 사용을 해 보았는데요. 아이보리, 저는 아이보리를 지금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색이죠? 골드, 핑크 아이보리, 아이보리와 핑크 아이보리를 두 개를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이보리를 구매를 해서 개봉을 해서 써 보았는데 너무너무 그 뭐라고 하죠? 저기 이렇게 커버력도 있고, 그 다음에 광도 나고, 그 다음에 이게 발림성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바르고 나서 여기에 묻어나는 것도 없고, 정말 예전에 앞에 썼던 거와 너무너무 비교가 될 만큼 앞에 거도 좋았지만 저는 지금 이거 완전히 애용하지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제품 나왔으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코로나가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매출이 늘어난 조직과 그 다음에 정체되어 있는 조직과 줄어든 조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그런지에 대한 것을 같이 고민해 나가서 보려고 고민해 보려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배달을 하는 배달의 기수였는가, 아니면 내가 오토 소비자를 만들어서 그분들이 마트 체인지에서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비즈슈머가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는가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매출이 차이가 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비즈슈머를 만드는 노하우는 어떤 방법이 있을지 처음에 다섯 가지 순서대로 나뉠 건데, 첫 번째 회원가입을 하고, 두 번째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해보고, 세 번째 오른쪽 회원을 가입하도록 유도할 수 있도록 해보고, 그 다음에 네 번째 65,000원 캐시백 받을 수 있도록 적극 도와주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캐시백 받는 순간 초대 멘트와 그 다음에 그 밑에 가입한 사람도 같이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일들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보면서 다시 한번 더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오토 소비자 만드는 일에 어떻게 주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가면서 그 다음에 오토 소비자 저절로 구매할 수 있는 비즈슈머를 만드는 일을 모두 같이 함께 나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토 소비자 만드는 비즈슈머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노하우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관심이나 소비자, 애용자로 만들고 싶은 사람을 회원가입을 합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나서 그 사람에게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샘플을 쓸 수 있게 해본다든지 체험을 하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쓰고 나서 우리는 90일간 반품 제도가 있으니까 쓰고 마음에 안 들면 반품을 하셔도 나에게 손해가 하나도 없으니까 편하게 써보시라고 이렇게 체험을 하든지, 쓰고 괜찮으면 돈을 달라고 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 사람이 처음에 제품을 써볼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오른쪽에 회원가입을 유도를 하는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나만 회원가입 해줄게 라고 하지, 그 다음에 그 딸이나 엄마, 언니, 동생들 추가로 더 가입하는 거에 대해서 싫어할 겁니다. 그럴 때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주문할 게 있다라고 해서 우측을 가입을 얘기를 하면 그 사람들도 처음에는 조금 싫어하다가도 나중에는 괜찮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가입을 해야 되냐라고에 대한 설명을 계속 처음부터 얘기를 해주는데, 나이가 30만 PB가 되고 그 다음에 좌에 30, 우에 30이 되면 65,000원의 캐시백이 나옵니다. 현금으로 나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처음에 자기가 회원가입할 때도 얘기를 알아듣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한 번 들었죠. 그 다음에 제품을 그 사람이 처음에 주문하면서 좌에 30, 우에 30 자기 그릇이 채워지면은 수당을 받습니다. 라고 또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처음에 그러면 사람들이 아유 나 캐시백 얼마 안 되는 거 너 해. 아 그러면은 왜 얘기해? 왜 남한테 그 캐시백을 주죠? 우리는 마트에 가서 보통 0.1% 캐시백도 우리가 챙기지 않습니까? 그거랑 똑같습니다. 내가 필요한 거 구매만 하면 그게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석 달이 가도 없어지지가 않으니까 끝까지 그게 유지가 되니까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내가 회원가입을 하고 내 밑에 누구든 한 명 가입을 하면 자와 자의 집단 소비자 그룹과 우의 집단 소비자 그룹이 모두가 30만 PB가 되면 나라는 사람이 수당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서 캐시백 비즈슈머가 되면 되는 일인데 안 쓸 이유가 뭐가 있나요? 라고 다시 그 사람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소비자한테 오른쪽에 엄마나 딸이나 동생이나 한 명을 가입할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분명히 주문할 게 있다고 했기 때문에 신뢰로 그 사람한테 반드시 주문을 넣어줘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캐시백이 만약에 2만 PV 유산균 하나면 2만 PV가 되겠죠. 그 유산균 하나를 저는 스크린샷해서 이렇게 필요한 게 있어서 주문을 넣었습니다. 딸 이름으로 30만 PV가 다 차면 사장님이 수당을 받으시는 구조입니다. 라는 것을, 사실 보상 플랜이 이게 거의 다자잖아요. 소비자에서는. 그거를 또 얘기를 해줍니다. 말로도 하고 전화로도 하고 카톡으로 하면 눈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카톡을 주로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는 뭐를 하냐면 이 여기가 30만 채우고 여기 30만 채워져서 이 사람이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 도웁니다. 그 다음에 캐시백을 받는 순간 초대를 합니다. 캐시백을 받는 순간이 제일 초대하기가 좋은 순간입니다. 캐시백을 받는 순간 초대 멘트를 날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보자. 이게 6만 원이 60만 원이 되고 600만 원이 되는 구조다. 지금은 소비자가 작아서 6만 원이지만 그 다음에 6만 원, 60만 원, 600만 원이 되는 구조자. 알아보자, 알아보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거절을 하지만 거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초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초대를 함과 동시에 무엇을 하느냐면, 자, 딸이 이분이 수당을 받기 위해서 이분의 이름으로 30만 PV가 벌써 다 채워져 버렸잖아요. 그럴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계보도를 스크린샷해서 보여주면서 사장님의 자의 한 명, 우의 한 명을 가입을 하게 해서 30만 PV를 이왕 먹고 쓰는 유산균을 여기에 넣으시면, 챙겨서 넣으시면 월 마감도 없고 월간 유지도 없으니까 뭐 6개월이 걸려서 받으셔도 되고 1년이 걸려서 받으셔도 됩니다. 소비자가 이것을 캐시백을 챙기는 비즈슈머가 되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딸이 받게 하면, 딸을 받게 하려면 여기에 30 채우고 여기에 30을 채우다 보면 나라는 사람이 여기 자에도 30이 계속 채워졌을 때 여기에서 그러면 수당을 두 번을 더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그분이 사업을 안 할 때는 자기가 여기에 소비자 그룹을 만들어요. 사업을 안 하면 여기가 자는 스폰서가 계속 내려가겠죠. 그러면 이분은 소비자만 하게 되면 여기다가 소비자 그룹을 만들면서 소비자로 누구든지 쓸 사람을 계속 찾겠죠. 딸의 지인들이나 뭐 이렇게 소비자 그룹을 만들면서 이 사람은 월에 보통 6만원에서 30만원, 그 다음에 50만원까지 받는 소비자들이 저는 제 밑에가 많아요. 이 얘기를 끊임없이 해주면서 너도 캐시백 받는 소비자가 되어라. 근데 캐시백을 받다 보니까 한 14만원, 20만원 받다 보니까 이게 무슨 일이에요? 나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진짜 나도 60만원, 600만원 벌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초대로 안내를 하면 그 사람이 대부분 관심자가 되더라는 겁니다. 우리 일은 참 심플해요. 이걸 반복하면 되는 일인데 계속 어떻게 얘기하냐면, 아, 처음에 회원가입하려니까 회원가입 힘들다 안 한다 하니까 또 힘들어서 좌절하게 되고, 근데 회원가입을 하고 나서 오른쪽을 펼치고 나서는 계속 배달만 하는 거예요. 배달하고 주문해 주니까 고맙다 하고, 또 주문해 주니까 그 사람 캐시백 받는 거에서 끝내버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소비자는 만들 수 있겠지만 나랑 같이 해주는 조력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사업 설명을 듣고 나면 사업은 안 하더라도 반드시 애용자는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을, 비즈슈머를 만드는 일을 계속 하다 보면 이 사업이 훨씬 더 쉽게 빠르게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비즈슈머를 만드는 일인데 마트 캐시백은 보통 0.1%죠. 그러면 100만 원을 쓰면 1,000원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에 가입이 되어 있을 때 우에 오른쪽에 가입을 해서 그 사람이 소비자만 할 경우에 100만 원을 쓰게 되면 최소한 6만 원 이상의 캐시백이 돌아오니까, 그 자가 소비자일 경우에요. 사업자가 자를 받쳐주고 오른쪽에 다 한쪽만 맞춰먹는 소비자일 경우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자의 내 이름으로 30, 좌우 30을 채우면 6만 5천이 된다. 이거 심플한 거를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계속 처음에 회원가입할 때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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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65,000원 나온다. 비즈슈머예요. 그 다음 제품을 사용할 때 샘플하고 체험 쓰게 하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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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65,000원이 나옵니다. 오른쪽 회원가입을 유도할 때 주문할 게 있다고 얘기하면서 우측을 가입하고 좌우에 한 명 한 명 가입을 하면 65,000원의 캐시백이 나온다는 비즈슈머가 된다는 얘기를 계속 얘기를 해줍니다. 65,000원의 캐시백이 받도록 적극 도웁니다. 말만 하고 65,000원 캐시백이 나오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에이 안 나오네 라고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받을 수 있도록 적극 도와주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그 사람이 제품 애용하고 쓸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줍니다. 캐시백 받는 순간 초대 멘트 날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측에 가입되어 있는 딸이나 언니, 동생, 친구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도 수당을 받을 수 있게 우리가 도와주는 일이다.
라는 것까지 알려주면 이 사람이 정말 그래, 내만 쓰고 내만 먹는 건데 내 밑에 사람도 캐시백을 받을 수 있게 내가 해주는 일이구나. 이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내 밑에 사람들에게 65,000원을 받을 수 있게 내가 도와주는 일이구나 라는 게 인식이 딱 된다면 정말 멋지게 이 일을 재밌게 이 일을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보를 전달을 제대로 하면 모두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함께 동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오토소비자 만드는 법, 비즈슈머 만드는 법을 우리 스스로가 모두 정확하게 배워서 힘들더라도 소비 습관을 바꾸는 일을 끊임없이 해 나가다 보면 엄청난 소비자가 생기면서 연금성 소득, 시스템 소득, 그 다음에 나에게 머니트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애터미 하는, 그러니까 오늘 제가 그 TV 이름을 바꿨죠. 미쇼 애쇼라고 바꿨습니다. 미쇼 애쇼는 무슨 뜻이냐면 미역 쇼핑몰 하던 아줌마가 애터미 쇼핑몰 하다, 이 말인 거거든요. 미쇼 애쇼. 저는 쇼핑몰을 해보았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큰 시장이고 유통의 흐름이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미쇼 애쇼 TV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들도 애터미 쇼핑몰의 주인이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